안녕하세요. 마호타로의 마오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올 나의 행운과 변화에 대해서 타로카드에게 물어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행운들이 내게 어떤 변화를 주고 그러한 행운과 변화를 통해서 내 삶을 음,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한 또 조언은 무엇일지 한번 알아볼게요. 미리 뽑아놓은 카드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고르셨나요? 번호 오픈하겠습니다. 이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순서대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일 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보면 음, 뭔가 내가 오랫동안 기다려왔고 오랫동안 뭔가를 준비해왔고 굉장히 인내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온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그리고 그러한, 어, 인내를 가지고, 음, 굉장히 인고의 시간을 가지면서 나의 일에 대해서, 내가 맡은 바에 대해서, 내가 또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노력을 해왔고 열심히 성실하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그러한 것들이 물질적인 보상으로 오는 시간으로 보이네요. 그러한 물질적인 보상은, 어, 이것은 하늘에서 주는 그런 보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이토록이나, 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준비하는 과정, 내가 인내하는 그런 과정 동안 어떤 보상도 적당히 적절히 받지 못했을 수도 또 있어요. 하지만 드디어 지금 현재 내게 그러한 보상이 확실하게 주어진다. 하늘에서 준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일 번 분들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고 인내하고 인고의 시간을 견뎌내면서 사-, 열심히 살아왔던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어떤 행운이 주어질까 봤더니 우리 일 번 분들 이렇게 열심히 해온 그러한, 어, 것들이 축적이 되어서 이제 드디어 내가 그러한 열매를 딸 수 있도록, 그러한 결과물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늘에서, 어, 하늘에서 이토록이나 준비를 해놓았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러한 준비된 결과, 보상을 직접 내가 쟁취를 해야 한다는, 해야 한다는 그러한 이야기도 있네요. 음, 그래서 이미 이제 밥상은 다 차려졌으니 내가 그것을 숟가락으로 떠서 내 입으로 가져다가 먹는 것은 바로 내가 해야 하는 일이다 라고, 어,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일 번 분들은 이렇게, 어, 하늘에서 준 행운과 보상, 이러한 결과들이 정말 진수성찬처럼 다 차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을 우리 일 번 분들이 잘 쟁취하고 잡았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 보니까 또 다른 새로운 기회가 온다 라고 볼 수 있고, 어, 또는 이렇게 견습생의 모습에서, 어, 보듯이 내게 새로운 그런 의욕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초심자의 단계에서 일을 시작하지만은 결국 나는 황제의 그런 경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굉장한 능력자가 된다라고 이런 행운을 잘 잡고 내게 주어진 기회와 보상을 모두 다 쟁취했을 때 황제의 지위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경지까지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겠다라고, 음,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이러한 변화와 행운을 잘 잡고 내 삶을 더욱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조언이 필요할지 보니까 이미 열매는 다 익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차려진 진수성찬을 내가 직접 조, 음, 조금의 행동을 더해서 내가 다 보상으로서 다 받아가라. 내가 직접 이제는 그렇게 차려진 진수성찬, 그 보상들을 내가 직접 행동해서, 어, 내가 그것을 먹고 소화시키기만 하면 된다 라고 좋은 카드가 나오네요. 음, 우리 일 번 분들은 이토록이나 인고의 시간을 견디면서 만들어 놓은 그러한 것들이 하늘에서 준비해 놓은 그런 보상들이 이미 있으니까 이제 그것을 나는 들고 가기만 하면 된다 라는 그런 어, 그러한 이야기가 나왔네요. 음, 우리 일 번 분들 이제는 그 열매를 직접 내가 따먹을 시간입니다. 라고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 이러한 인고의 시간을 넘어서 그 달콤한 열매를 맛볼 수 있는 즐거운 시간, 즐거운 여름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보면 우리 이 번 분들은 굉장히 사람이 좋다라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감수성도 굉장히 풍부하신 분이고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뭔가, 어, 내 것을 조금 손해보더라도 타인을 위해서 좀 나의 희생을 좀 감수하시는 그런 모습도 보이네요. 그래서 내 주변에, 어, 나의 이러한 희생이나 나의 이런 배려를 좀 알아주는 사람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러한 나의 좀 사람 좋은 면모를 이용해서 나를 좀 등쳐먹거나 내게 좀 이렇게 인간적인 그런 배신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이렇게 카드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이 번 분들, 어, 이 여름에 오는 행운에 대해서 보니까 이런 전사, 워리어의 행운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은 확실히 내 것을 챙기고 확실히 나를 보호하고 어느 정도는 너무 타인을 배려하기보다는 내 자신의 위주로 나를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아, 나 너무 사람이 좋다 보니까 주변에 어떤 시샘이나 아니면 어떤 나의 이런 성격을 이용해서 나의 금전적인 면, 나의 감정적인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너에게 자기 자신을, 본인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을 주겠다라는 것이 행운으로 나왔어요. 음. 그래서 이런 행운을 잘 사용했을 때 내게 어떤 변화가 있는가 했더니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로 교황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같은 경우는 교황이라는 그 신분 자체가 아래나 좀 지위가 낮은 사람들 혹은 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 그 올바른 길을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그런 귀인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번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가 너무나도 좋은 사람인데 내게 분명 나의 에너지와 나의 시간과 노고, 나의 이러한, 어, 마음, 어, 이런 에너지를 분명히 소모시키고 나를 갉아먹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귀인이 나타나서 내게 그러한 사람들을 좀 차단하거나 조금은, 어, 이렇게 거리를 둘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이 생긴다라고 카드에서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진짜 신기한 게 카드가 여기서도 오 번 칼 카드, 오 번 칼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번호로도 숫자로도 오 번, 오 번, 오 번이 나왔어요. 오라는 숫자는 좀 변화, 변동, 음, 이런 변화하는, 이동하는 그러한 숫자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안정된 그런 상태에서 내가 어떤 변화된 상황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의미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 이 번 분들에게는 특히나 인간관계적인 그런 지각 변동이 반드시 있을, 어, 있겠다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이, 어, 오 번 카드 같은 경우는 서로 이렇게 등을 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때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주변에 그런 가지치기를 해야 할 사람을 사람 좋은 나의 그런 성격 때문에 좀 같이 그냥 어울리면서 분명 저 사람은 아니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같이 가는 그런, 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이렇게 하늘에서, 어, 내게 내 자신을 지키는 힘을 준다는 것은 이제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더불어서 외부에서 이런 귀인이 오기 때문에 확실히 아닌 사람은 쳐낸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나의 이런 변화와, 어, 이런 행운들을, 어, 잘 이용을 해서 내 삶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한 단계 상승시키기 위한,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조언이 무엇인지 봤더니 서, 어, 지연시키지 말래요. delay 시키지 말고 바로 내게 이렇게 좀 나를 갉아먹는, 좀먹는 그런 사람들을, 인간관계를 확실하게 쳐내라 라고 조언을 하네요. 우리 이 번 분들은 워낙 사람이 좋고 좀 타인에 대한 배려심도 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그런 힘과 기인을 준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우리 이 번 분들 올 여름에 좋은 사람들과 항상 즐거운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내 삶을 더욱 발전시키고 긍정적인 그런 상황에서 음, 나를 더욱 사랑하는 그런 여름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삼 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어떤 상황이 좀 내가 휴식을 해야만 하는 상황일 수도 있고 마음적으로 조금은 쉬고 싶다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 나는 자리에서 금방 일어나서 나의 더 높은 목적을 위해서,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결국은 이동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좀 뭔가 정적인 그런 상태에서 동적인 상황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삼 번 분들의 행운 카드로는 큐피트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큐피트 같은 경우는 좀 낮은 차원의 에너지거나 혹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높은 차원이나 긍정적인 에너지로 변화시켜주는 그러한 행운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이렇게 정적인 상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는 상태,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보상이 늦게 오거나 답보적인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뭔가 나아가고 좀 더 발전적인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이런 큐피트의 화살이, 그런 행운이 내게 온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미 우리 삼 번 분들은 이런 답답한 상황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그 벗어난 상황의 목적지는 지금 현 상황보다 훨씬 더 높은, 더 좋은 상황이라고, 더 좋은 높은 레벨이라고 당연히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운들로 인해서 내게 어떤 변화가 올까라고 보니까 Moon 카드와 Nine of Swords 카드가 나왔거든요. Moon 카드 같은 경우는 분명 내게는 길이 있어요. 내게 길은 있고 내가 그 목적지에 당연히 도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떠한 상황이든 내면의 어떤 두려움이든 그러한 것들 때문에 스스로가 굉장히 불안해하고 또, 어, 앞에 미래의 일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공포심, 이런 아홉 개의 칼, 아, 칼 카드 같은 경우도 생각이 많거나 내게 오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미리 상상하고 예상을 하면서 공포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분명 우리 삼 번 분들은 더 나은 상황, 더 좋은 레벨로 내 삶이 올라갈 것이고 더 나아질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뭔가 불안하고 공포심이 어, 생기는지에 대해서 우리 삼 번 분들만 추가 카드를 더 뽑아 보겠습니다. 음, 우리 삼 번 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 확실하게 내게 금전적인 보상과 어떠한 필요한 계약의 체결, 내가 원하는 어떤 문서의 합격운 다 있으니까 절대 내가 이렇게 나아가는 도중에, 이런 이동 중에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그러한 공포심, 그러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 착실하게, 성실하게 뭔가를 해오시는 그러한 것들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보상은 주어질 것이고 결국은 그것이 내가 원하는 어떤 합격이든지 어떤 금전적 보상이든지 감성적, 정신적 보상이든지 반드시 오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내가 이런 행운과 변화들을 잘 사용을 해서 내 삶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한 좋은 카드가 무엇인지 뽑아봤더니 바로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 여인이 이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빛을 보게 하고 비료를 주고 하나하나 그 단계를 쌓아가면서 굉장히 시간이 걸리지만은 꾸준히 해온 그러한 모습이거든요. 분명 우리 삼 번 분들도 이렇게 내가 가야 할 길을 어쨌든지 이 미래는 잘 알 수 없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 번 분들은 분명 성실하게 나무에, 음, 나무를 씨앗에서부터 큰 나무로까지 키우는 그러한 모습처럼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차근차근 나아가실 그러한 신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성향들이 내게 확실한 금전적인 보상과 정신적인 만족과 내가 원하는 그러한, 음, 합격 보상 이러한 것들이 확실하게 온다고 하니까 우리 삼 번 분들에게, 음, 이러한 알 수 없는 그런 공포, 미지의 불안감 이러한 것들을 더 이상 나를 괴롭히게 하지 마라. 부정적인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그런 행운이 들어왔다 라고 했으니 우리 삼 번 분들은 이와 같이 현재와 같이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소신을 가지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 나가시면 분명 이러한 열매를 맺으실 것이라고 카드가 이야기합니다. 네, 그럼 우리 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보면 굉장히 어떤 내게 지위와 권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기회를 잡고 내가 현재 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내게 어떠한 확실한 보상을 줄지, 내게 어떠한 결과를 줄지에 대한 그런 미래의 불안감 때문에 생각이 많으시고 뭔가 어떤, 어, 공포심, 스트레스를 가지고 계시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렇게 행운 카드로서 태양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로 이 카드는 행운 그 자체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이 현재 그 잡으신 기회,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시는 일, 이러한 것들이 절대 내게 어떠한 불안감이나 공포나 이러한 좀 부정적인 것들을 생각할 만큼의 그런 것들이 절대 아니라고 하네요. 우리 사 번 분들에게는 확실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절대 이런 불안감과 공포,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그런 태양의 그런 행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내게 확실한 성공과 보상을 준다라는 의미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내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고 생각이 많은 이런 상황들이 내게 들어온, 올 여름에 들어온 이런 행운 덕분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였는가 보니 난 너무나 행복하고 이렇게 음, 내게는 감정적으로 물질적으로 충만한 상황에 있겠다라는 카드가 딱 나왔거든요. Ten of Cups 카드니까 내게는 너무나 화합의 무지개 빛깔처럼 화합과, 화합과 조화로움을 내 삶에 반영을 시키는 그러한 아주 감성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풍족하고 만족스러운 그런 상황으로 변화를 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만족스럽고 풍요로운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나는 보다 더 높은 단계의 내 삶의 여정을 또 계속 진행해 나간다라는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이미 이러한 좋은 기회를 잡으셨고 이미 정말 행운 카드라고 말을 할 수 있는 태양 카드가 나왔고, 그럼으로써 내게 확실한 성공과 보상은 반드시 있겠다라고 볼 수 있으며, 이러한 성공과 보상을 기반으로 그것을 유지한 채로 더욱더 높은 목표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운과 변화를 잘 사용해서 내 삶을 한층 더 발전시키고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조언이 무엇일지 보니 바로 이미 모든 것은 성숙했다. 모든 것은 여물었다. 나는 이미 이러한 것들을 다룰 수 있는 능력과 재능과 힘이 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라. 하늘이 주는 이런 긍정적인 완전한 성공과 보상을 주는 이런 행운이 있으니까 절대 지금 그러한 미래의 불안감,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공포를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좋은 카드가 나왔네요. 우리 사 번 분들 올 여름 이런 행운을 잘 사용하셔서 정신적, 물질적 만족 뿐만 아니라 더욱더 내 삶을 한층 더 성장시키고 성숙시킬 수 있는 그러한 사 번 분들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